이게 제가 그 투네이션 선물이라고 그 매니저님한테 선물 받았거든요? 선물 받은 거를 제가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시음? <laughs> 시음이 아닌데? 착용? 아, 언박싱이라고 하죠. 언박싱 좀 해볼게요. 자, 그래서 보내주신 게 뭐야 이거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티모 모자? 티모 모자부터 껴볼게요. 이렇게 하는 건가? 진짜 티모인데? 진짜 티모인데? <laughs> 아니지. 어디가 앞이지? 잠시만. 여기가 앞인가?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런 엄준식처럼 되는데? 아, 잠시만. 아씨. 이런 엄준식이잖아, 이거. 아, 이건 좀. 자, 다음은 사이버 LED 안경. 어? 이건가? 아, 잠시만. 이거야? 설명서 같은 거 없어. <laughs> 아씨. 아니, 설명서가 없다고? 나 기계치란 말이야. 아니. 어? 아, 찾았다. 아, 여기 이렇게 감춰져 있었어. 이런 식으로. 여기 열면은 이게 그 배터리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전지를. 어, 뭐야, 벌써 풀 들어와. 오! 이건가? 아니, 이건가? 도사 안경이냐고요? <laughs> 잠시만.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됐나? <laughs> 총 같은 거 없나, 총? 두두두두. <laughs> 슈 두둥. <laughs> 약간 루시안 느낌? 괜찮은데요? 멋있는데? 빨간색만 나오는 거냐고? 잠깐만. 오! 와, 미친, 뭐야 이거? 어? 띵띵 띠리띵. 그거 이름 뭐냐고요? 사이버 LED 글라스로 하네요. 약간 모든 표절한 것 같기도 하고. 유비소프트에서 관리 안 하나 이거? 이건 유비소프트 굿즈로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뺏겨도 돼? <laughs> 클럽 가보신 분 있어요 여기 혹시? 클럽 가면 인사지 이런 거 껴요? 진짜로? 막 미친 광란의 춤파티 막 셔플 댄스 막 한다고? 아니 씨, 한다고? 나만 손해봤다. 와, 진짜 나 그냥 인싸할걸. 앞머리 직접 자릅니다. 우리 엄마가 미용사였는데 엄마한테 부탁하면 그냥 그 반삭해버려. 그냥 다 자름. 그냥 그 바리깡 들고 와 일단은. 아니 엄마한테 엄마 나 머리 잘라줘 했는데 갑자기 바리깡 소리 나는 거야. 윙 하면서. 아니 씨, 나 다 자르더라고. 그때 초딩 때였는데 그때 딱 느꼈지. 엄마한테는 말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제가 앞머리 제가 자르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마법사 느낌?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그래서 아니, 약간 인사할 때 처음 만난 사람 만났을 때 약간 이런 느낌?
민하 물결표 오늘도 이쁘네 하린
안 꺼지는데?
리하 오늘도 이쁘네 할인 키읔 키읔 키읔.
키키키윽.
아이고 하린 사생팬님 7개월 구독 고맙다냥 감사합니다. 아이고 리액션 해야 돼. 아, 하린 사생팬님 7개월 구독 고맙다냥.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브금 켜고 해야 되는데 던파 브금 알죠? 중간에 장전해야 돼요. 두두두두두두. <laughs> 아씨, 이거 부끄럽네. 아, 이거 아니 그냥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좀 부끄럽네. 아, 감사합니다. 하린님 눈 진짜 예쁘네요. 눈 예쁘다는 소린 처음 들어봐요 진짜로. 비틱한다고? 아니 진짜로 처음 들어봐요. 아니 뭔 소리야. 눈 예쁘다고 생각한 적이 살면서 한 번 적이 없어. 한 번도 없어 진짜로. 아, 근데 님들 이거 안 꺼져요. 근데 아니 무한동력인가봐. 연애 많이 해보셨나요? 아씨. 아 진짜. 아, 내 입으로 말해야 돼요 혹시? 내 입으로 말해야 돼? 메이플 연애는 인정 안 되냐고요? <laughs> 아 진짜 잠시만. 아, 이건 변수인데? 혹시 테이즈런너까지는 가능한가요? 테이즈런너에 결혼 시스템이 있는데? 테이즈런너도 안 돼? 후디 재배라고? 아 잠시만. 몇 명 빠지는 거야? 아니 이건 변수인데?